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진짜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에 촬영을 하니까 진짜 너무 떨립니다. 오늘은 맥도날드에서 파는 치킨 스낵랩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이제 만들어 볼까요? 재료는 또띠아, 양상추, 텐더스틱, 마요소스, 치즈, 케첩을 준비했습니다. 이제 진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와우.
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또띠아를 깔고 소스를 펴 바르고 양상추를 넣고 치킨을 넣고 이제 말아줄게요. 만들었습니다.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어. 음.
와우.
음. 근데 맛있어?
음! 야, 케첩을 넣어야 되네. 맛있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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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도날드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진짜로. 음.
말아줘. 엄마가 이쁘게 말아주었어요.
오늘은 스낵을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. 너무 만들기가 쉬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.